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수 법칙 중에서 지수의 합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곱셈과 거듭제곱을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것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곱셈은 덧셈을 간단히 나타낸 것이고요. A 더하기 A 더하기 A는 A가 한 번, 두 번, 세 번 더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A가 세 번 있다고 해서 3A로 나타내는 겁니다. 거듭제곱은 곱하기를 간단히 나타낸 것이에요. A 곱하기 A 곱하기 A는 A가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져 있죠. 3 곱하기 A가 아닙니다. 그래서 A가 세 번 곱해져 있다고 해서 A의 세제곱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곱할 때에는 지수끼리만 더해주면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수를 이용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의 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은 위에서 했던 것처럼 2의 제곱은 2 곱하기 2로 바꿀 수가 있고요. 곱하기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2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곱해져 있네요. 그러면 2의 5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런데 지수끼리 더하게 되면 2의 2 플러스 3제곱은 2의 5제곱으로 값이 같아요. 그래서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곱할 때에는 지수끼리만 더해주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제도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고 방금 알아본 내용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을 간단히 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1번 a 곱하기 a의 세제곱 곱하기 a의 4제곱. 자, 밑이 다 같네요. 자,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곱할 때에는 지수끼리만 더해주면 된다고 했으니까, 자, 얘는 a의, 자, 첫 번째에는 지수가 지금 없죠. 이렇게 지수가 없을 경우엔 지수가 1이에요. 지수가 1일 경우엔 써오지 않고 생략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 더하기 3 더하기 4제곱이에요. 그러면 답은 a의 8제곱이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여러 개 곱할 때에도 지수끼리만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 밑이 같은 거듭제곱과 밑이 다른 거듭제곱이 섞여서 곱해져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끼리 곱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가끔 학생들 중에서 이렇게 수로 된 거듭제곱을 곱하기 할 때 거듭제곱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2의 5제곱은 32고 5의 제곱은 25니까 이거를 계산을 곱해서 10만 자리, 100만 자리로 답을 쓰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식을 간단히 나타내라는 것은 그렇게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거듭제곱을 사용해서 나타내라 라는 뜻입니다. 자, 우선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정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2의 5제곱 곱하기 2 곱하기 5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고요. 자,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곱할 때에는 지수끼리만 더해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2의 5 플러스, 자, 지수 없으면 1이에요. 1제곱 곱하기 5의 2 플러스 3제곱은, 자, 2의 6제곱 곱하기 5의 5제곱이 되는 것이고요. 예제처럼 문자끼리 곱할 때에는 곱하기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듭제곱도 마찬가지로 숫자끼리 곱할 때에는 곱하기를 생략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도 잘 기억하세요. 자, 3번은 곱하기하고 더하기가 섞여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우선 밑이 같은 거듭제곱끼리 먼저 계산을 해주세요. 그러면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만 더하면 되겠죠. 3에 3 플러스 1제곱 더하기 5에 2 플러스 5제곱은 3의 4제곱 더하기 5의 7제곱이 되는 것이고요. 밑이 다른 거듭제곱끼리는 더하기 빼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4번. 자, 이 문제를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해요. 우리가 위에서 알아봤던 것처럼 이렇게 밑이 같은 거듭제곱, 밑과 지수가 똑같죠. 이렇게 덧셈으로 되어 있는 식을 먼저 곱셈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덧셈을 간단히 나타낸 게 곱셈이라고 했으니까 2의 제곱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더해져 있어요. 그러면은 4개가 있네요. 무엇이? 2의 제곱이. 이렇게 덧셈을 곱셈으로 바꿔주시고 여기에서 4도 지수로 바꿔주는 거예요. 4는 2의 제곱이 될 것이고요. 곱하기 2의 제곱은, 자, 밑이 똑같아요. 그러면은 지수끼리만 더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2의 2 플러스 2제곱이 되는 것이고 정답은 2의 4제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